안녕하세요. 서윤티비입니다. 여러분은 관절이 튼튼한가요? 저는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안 좋은데 특히 손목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실제 손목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관절인데다가 손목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이라 손목이 더 약해진 듯 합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인지 류마티스인지 궁금해서 병원에서 검사를 해봤는데 갱년기라서 아프다고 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를 보면 매년 갱년기 질환으로 약 사십만 명이 병원 진료를 받는다고 하니 저만 아픈 건 아니어서 안심 아닌 안심이 됩니다. 병원 진료, 영양제, 음식, 운동을 통해 이제는 병뚜껑 정도야 딸 수 있게 되었지만 회복하는 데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저처럼 시간 낭비 없이 바로바로 손목 통증 없애실 수 있게 손목 터널 증후군인지 알아보는 간단 검사하고 매일 아침 이 분 동안 하는 손목 운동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간단한 손목 터널 증후군 감별법입니다. 양쪽 손목을 꺾어 손등을 마주대고 일 분 동안 수평 방향으로 서로 압박합니다. 일 분이 지난 후 손이 저리거나 손목이 아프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지금 괜찮습니다. 다음은 저희 아침 루틴 손목 운동입니다. 첫 번째, 손목 돌리기입니다. 천천히 열 바퀴 돌려주면 됩니다. 반대쪽으로도 열 바퀴 돌려줍니다. 두 번째, 잼잼 운동입니다. 양쪽 모두 열 번씩 해줍니다. 천천히 강하게 해주세요. 마지막입니다. 이건 조금 어려운데요. 손등을 바닥에 대고 삼십 초간 버텨줍니다. 이 모든 운동을 하는데 약 이 분 정도 걸립니다. 저는 이 운동을 매일 눈 뜨자마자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기회가 된다면 제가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먹는 영양제와 음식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궁금한 것이 있거나 제안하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고정 댓글 참고해 주세요.